세 살부터 영어 유치원, 열 살엔 수학학원만 세 곳. 우리 사회 정말 학업 열기가 뜨겁습니다. 남들 다 하는데 안 하면 우리 아이만 뒤처질까 두렵고, 또 한편으로는 아이가 정신적으로 지치진 않을까 걱정도 되시죠? 오늘은 학업 스트레스가 무엇인지, 관련된 정신질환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자녀의 학업 스트레스를 어떻게 살펴보고 도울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학업 스트레스는 단순한 기분 저하를 넘어서 아이들의 정신건강에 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학업적인 압박이 높은 청소년일수록 우울감이나 불안 증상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는데요. 심한 경우에는 자살 생각이나 시도 위험까지 높아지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청소년의 이십칠 퍼센트가 자살을 생각해 본 적이 있고, 그 중에 사십 퍼센트가 원인으로 학업 스트레스를 뽑았다는 조사 결과도 있죠. 이처럼 지속적인 성적 압박과 경쟁 분위기는 아이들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심리적인 부담을 주면서 정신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학교 성적, 에스엔에스를 통한 또래와의 비교, 부모님의 기대, 사회 전반의 불안정한 분위기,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아이들에게 끊임없이 잘해야 한다는 압박으로 이어지는 거죠. 이런 압박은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니라 정서적인 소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민해지고 감정 기복이 심해지며 평소 좋아하던 일에도 쉽게 무기력해지거나 짜증을 내기도 합니다. 이러한 과도한 스트레스는 실제 신체 증상으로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학생 아이들이 머리가 아프다거나 배가 아프다고 호소하면서 등교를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어떤 아이들은 차라리 없어져 버리고 싶다 같은 극단적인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이는 공부로 인한 압박감이 아이에게 그만큼 크다는 신호입니다. 장기간 이어지는 학업 스트레스는 아이의 자기 존중감을 떨어뜨리고 무기력감을 키워서 오히려 학업 성취도마저 낮추는 악순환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구체적인 연구 사례를 살펴보면 매일 네 시간 이상 과외나 학원 공부를 하는 아이들의 삼십 퍼센트는 우울 증상이 임상적으로 높게 나타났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의 정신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적절한 휴식과 여가 시간이 필수적입니다. 이 시기 아이들은 뇌 발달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자아가 형성되는 중요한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이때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감정 조절을 담당하는 전두엽의 발달이 저해되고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서 정서적인 안정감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성적이 곧 자기 존재의 가치로 여겨지는 경우에는 아이는 공부를 못하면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라는 왜곡된 자아인식을 갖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면 아이의 자존감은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학업 스트레스는 단순한 고민이 아니라 아이의 뇌와 자아, 감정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깊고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요즘 부모님들은 남들보다 일찍 시작해야 뒤처지지 않는다는 불안감 때문에 조기 교육을 고민하시지만, 너무 일찍 시작하면 오히려 정서에 좋지 않다는 말도 있다 보니 많이 혼란스러우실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조기 교육은 그 방식과 정도에 따라서 아이에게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조기 교육이 긍정적인 효과를 가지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요. 첫째, 아이의 발달 단계와 흥미를 존중해야 합니다. 아이가 스스로 궁금해하고 재미있어 하는 분야를 놀이를 통해서 즐겁게 배운다면 이는 조기 교육이면서도 아이가 즐기는 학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섯 살짜리 아이가 글자에 관심을 보여서 그림책 읽기나 글자 놀이를 시작하는 것은 긍정적인 조기 교육입니다. 둘째로 교육 내용이 놀이와 균형을 이뤄야 합니다. 아이 나이에 맞게 충분한 놀이 시간과 신체 활동을 보장하면서 이루어지는 조기 교육은 사회성 발달과 학습 흥미 모두에 도움이 됩니다. 반면 지나친 조기 교육이나 경쟁적인 조기 선행학습은 부작용을 또 불러올 수 있는데요. 아직 연령상 받아들이기 어려운 한자를 억지로 급하게 외우게 하거나 유치원생에게 장기간 앉아서 지겹게 영어 단어를 쓰게 시키면 일시적으로는 따라오는 듯이 보여도 아이 마음속에는 학습에 대한 거부감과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세네 살부터 여러 과목의 학원과 학습지를 동시에 시작하는 유아일수록 스트레스 수준이 높아지는 것이 관찰되었다고 하는데요. 또 다른 장기 연구에서 보면 유아기에 학업 위주 조기 교육을 받은 아이들이 초반에는 성적에서 앞서는 것 같다가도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그 이후에는 결국 그렇지 않은 아이들과 별 차이가 없거나 오히려 따라잡혀서 뒤처지는 결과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아이의 발달에 맞는 시기에 즐거운 방식으로 교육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조기 교육의 핵심은 남보다 앞서는 것이 아니라 아이 스스로 배움은 즐거운 것이라고 느끼게 하는 것임을 명심해 주십시오. 가장 중요한 건 아이가 학업 스트레스를 겪고 있다는 것을 그 신호를 조기에 잘 알아차리는 일일 텐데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아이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특히 성실하고 의젓해 보이는 아이일수록 내면의 긴장을 잘 드러내지 못하고 혼자서 감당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부모님의 세심한 관찰이 더욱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아이가 학업 스트레스를 겪고 있다는 것을 알았을 때 부모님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이 시점에서 부모님이 가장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공감보다는 섣부르게 평가나 성과 중심의 조언을 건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그 정도는 다 겪는 거야. 정신 똑바로 차려. 넌 할 수 있어. 너는 잘하잖아. 왜 그래? 같은 말은 아이에게 부모님은 내 힘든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 나는 지금도 부족하구나 라는 메시지를 줄 수 있고, 이는 오히려 스트레스를 더 악화시키면서 고립감을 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진정한 공감과 지지가 필요합니다. 내가 많이 힘들고 지쳐 보여. 공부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가 많구나. 무슨 일이든 엄마 아빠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있다면 말해줘 처럼 아이의 감정을 헤아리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먼저입니다. 아이의 감정이 편안하게 표현될 수 있는 안전한 환경을 마련해 주는 것이 우선인 거죠. 그리고 가정에서의 대응만으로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상담을 꼭 고려해 봐야 합니다. 첫 번째, 일상생활에서 평소와 달라질 때. 평소 잘 자고 잘 먹던 아이가 잠을 못 자거나 식사를 거르는 등 일상 리듬이 무너지고 성격이 눈에 띄게 예민하고 폭발적으로 변하거나 학교에 가는 것을 극도로 두려워해서 결석하려고 한다면 이는 중요한 심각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죽고 싶다, 사라지고 싶다는 말을 하거나 자신의 피부를 꼬집는 등의 자해 행동이 나타난다면 그때는 즉시 전문가와 상의를 해야 합니다. 이런 표현과 행동은 아이가 스스로 해결하기 어려운 고통을 겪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마지막으로 직감적으로 아이가 평소와 다르다고 느낄 때, 사실 부모는 아이를 가장 잘 아는 사람입니다. 아이의 평소 모습과 달리 뭔가 이상하다, 예전 같지 않다라는 직감이 든다면 그 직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경우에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상담에서 별일 아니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다행이지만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조기에 발견해야지 대처할 수 있으니까요. 두 번째로 이러한 변화가 지속될 때입니다. 시험 전후로 일시적인 예민함이나 스트레스는 흔할 수가 있죠. 하지만 그런 상태가 몇 주 이상 지속이 된다면 전문적인 평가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두 달 이상 학교 가기를 거부하거나 반복적으로 두통이나 복통을 호소한다면 이는 단순한 일시적인 투정이나 어려움이 아닌 정서적인 문제일 수 있습니다. 일부 부모님들은 아이를 정신건강의학과에 데려가는 것이 낙인이 되지 않을까 걱정을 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신건강의학과 상담은 오히려 혼자서는 풀기 어려웠던 문제를 배우고 해결하는 그런 과정에 가깝습니다. 상담을 통해서 아이는 자신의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하고 다스리는 방법을 배울 수 있고, 부모님도 아이를 이해하고 대처하는 새로운 시각과 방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일찍 도움을 받을수록 아이의 고통은 짧아지고 회복은 빨라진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학업 스트레스가 에이디에이치디, 틱, 강박증과 같은 정신과적인 문제를 직접적으로 일으키는 원인이라고 단순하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는 신경학적, 유전적 요인 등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이고 스트레스가 직접적인 발병의 원인은 아닙니다. 틱장애와 강박증 역시 단일 원인으로 설명되기보다는 유전적인 요인, 뇌신경 전달 물질의 불균형, 발달 과정의 상호작용 등 복합적인 요소들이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학업 스트레스와 이러한 증상들은 서로 악순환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증상을 가진 아이에게 지나치게 경쟁적이거나 이해가 부족한 교육 환경이 주어진다면 학업 스트레스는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가벼운 눈 깜빡임 정도의 틱을 보이던 아이가 시험 기간처럼 긴장도가 높아지는 시기에는 얼굴 전체를 찡그리는 등 틱이 심해지는 경우도 드물지가 않습니다. 강박장애 역시도 스트레스에 매우 민감한 질환인데요. 아이에게 학교 성적이나 시험에 대한 압박이 커질수록 손 씻기나 확인 행동 같은 강박 행동이 더 자주 나타나는 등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 아동들은 주의 집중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수업을 따라가지 못해 꾸중을 듣거나 성적이 떨어지기 쉽고, 그로 인해서 나는 해봐도 역시 안 된다라는 좌절감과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됩니다. 일부 아이들은 끊임없는 압박 속에서 자신을 게으르거나 부족한 존재로 여기고 또 우울감이나 낮은 자존감과 같은 이 차적인 정서 문제를 겪기도 합니다. 틱장애를 가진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거나 선생님에게 제지를 당하게 되면 학교생활 자체가 큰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강박증이 있는 아이의 경우 무언가를 완벽하게 하지 않으면 불안한 성향 때문에 숙제나 시험 준비에 과도한 시간을 들이게 될 수 있고, 결과적으로 지치고 스스로 만족하지 못해서 심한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에이디에이치디, 틱장애, 강박증이 있는 이런 아이일수록 성적에 대한 압박보다는 증상을 잘 관리하면서 자기 속도에 맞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환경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습니다. 청소년의 정신건강은 부모님의 노력만으로 모든 걸 해결하기에는 어려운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가정뿐만 아니라 학교와 사회 전체의 노력도 필요하겠죠. 학교는 정신건강에 대한 교육과 스트레스 대처법을 알려주는 한편 다양한 학습 방식이 존중받을 수 있는 유연한 환경을 만들어줘야 하고요. 사회적으로도 조기 사교육 열풍을 완화하고 심리상담과 정신과 치료를 더 쉽게, 더 자연스럽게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정신건강의학과는 마지막 수단이라는 인식을 바꾸는 일입니다. 문제가 심각해진 뒤에야 찾는 곳이 아니라 일상에 지장이 생기기 시작할 때 바로 문을 두드릴 수 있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조금 더 일찍 용기를 내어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 그것이 아이의 고통을 덜고 마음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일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고대 구로병원 소아청소년 정신과의 교수 이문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